앤드티비 강진 뉴스입니다.
강진군이 이달 이십칠일부터 팔월 오일까지 청자 일 구장, 청자 이 구장, 영랑구장에서 강진청자배 우수팀 초청 하계 중등 축구 스토브리그를 개최합니다. 이번 대회는 하계 전지훈련을 통해 팀워크와 기량 향상을 목표로 하는 우수 중등부 축구팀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열 개 팀과 오백여 명이 참가합니다. 광주광역시, 천안, 대구광역시, 울산광역시 소재팀들도 이번 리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경기는 전후반 각 일 학년 이십오 분, 이 학년 삼십 분, 삼 학년 삼십오 분씩 진행되며 리그전으로 진행됩니다. 선수들은 훈련이 없는 날에는 학부모와 함께 강진읍 V랜드, 초당림, 석문공원 등 주요 관광지 및 관내 식당을 방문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강진의 반값 관광 체험 기회도 가질 예정입니다. 강진군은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배드민턴, 축구, 사이클, 배구, 볼링, 테니스 등 여섯 개 종목에서 총 이백오십사 팀이 방문해 전지훈련의 메카로서 명성을 얻었습니다. 강진군수인 강진원은 연초부터 지금까지 선수와 임원 삼천여 명이 방문해 강진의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했다며 이번 전지훈련이 선수들의 역량 강화와 스포츠 정신 함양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